어, 자, 다항식의 나눗셈이죠, 맞죠? 시온아. 자, 얘를 얘를 어, 검산식을 쓸 거야. 얘를 삼 차식인 얘로 나눴더니 몫이 뭔진 모르겠어서 잠깐 큐엑스라고 쓸 거고 나머지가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다. 자, 이렇게 썼어요. 괜찮니? 음. 자, 이게 뭐냐? 항등식이다가 이 단원의 핵심 포인트야. 이 검산식으로 정리한 게 항등식이다. 이게 이 단원의 핵심 포인트예요. 자, 그때 K값 구하여라. 자, 우리가 x 변수 제외하고 모르는 문자 k 하나밖에 없네. 맞죠? 음. 음, 근데 또 앞에 껴있네. 요렇게. 음. 이럴 때 K값을 구하여라. 음. 오케이. 음. 일단은, 음, 얘는 요렇게 해요. 아, 문자가 하나 더 생기더라도 방법이 지금 여러 가지 생각나네. 음, 음, 이건 실제로 나눗셈 하는 거다. 그냥 이게 낫겠다. 실제로 새로 나눗셈 하세요. 이렇게 돼 있지, 맞지? 시원아. 자, 요렇게 하는 거야. 나눗셈 해. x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k. 자, 이거 실제로 나눗셈 하세요. 자, 이거 하는 거야. 그래서 네가 아마 설마 이것까지 할까라고 생각해서 이 문제를 못 푼 것 같은데 이게, 이게 더 나아요, 오히려. 예. 자, x. 자, 그럼 얘는 x 네 제곱. 자, 실제로 곱하면 얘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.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위에서 아래 거 빼면 얘, 얘 없어지지, 맞지? 음, 그 다음에 여기서 영 빼면 마이너스 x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, 여기서 얘 빼면 플러스 이엑스 제곱 이렇게 될 거고, 이엑스에서 케이엑스를 빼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케이의 x 이렇게 되겠네. 괜찮아? 자, x 세제곱이 마이너스 x 세제곱이 되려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. 괜찮아요? 자, 그럼 얘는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, 플러스 x를 여기 줘요. 플러스 x. 어, 어, 플러스 x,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이렇게 해야겠네요. 음, 이런 식으로. 자, 위에서 아래 거 빼면 얘, 얘 없어지고, 그럼 여기서 얘 빼면 이엑스 제곱 이렇게 되고, 여기서 얘 빼면 이 마이너스 k 빼기 일이니까 어, 일 마이너스 케이엑스 이렇게 되고, 영 빼기 k니까 플러스 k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끝났어? 자, 이, 이게 나머지죠? 자, 시훈아, 이게 나머지지, 맞지? 어, 이게 얘가 된다라고 하면 k 값 바로 구해지겠네.
더 이상 나머지 나눗셈이 불가능하니까. 그럼 k가 이겠네. 음, k가 이겠네. k가 이다. 그래서 얘는 실제로 나눗셈 하면 됩니다. 예, 이 방법 말고 어떻게 또 푸는 거가 있냐면 얘를 예측하는 거야. 전개해서 x 네 제곱이 돼야 되니까 얘는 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일 차식이죠. 맞죠? 그래서 얘를 x 플러스 k 말고 다른 문자 뭐 m 뭐 이런 식으로 갖고 와. 그래서 얘를 전개해서 얘랑 계수 비교하는 방법. 그러면 쓸데없이 m이 껴있어서 어, 별로 안 좋은 방법이라고 내가 생각한 거야. 예. 그래서 그냥 실제로 나눗셈 하니까 오히려 편하게 풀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 몇 번?